전북 PD상 특별상 부문 전북원음방송 행복한 응접실 김사은입니다. 김사은 PD 축하드리겠습니다.
이 프로는 제가 혼자 한 게 아니고요. 우리 지역민들과 함께 만든 프로입니다. 특히 전주시 평생학습관의 라디오를 수강하신 50 플러스 팀과 함께 만들어서 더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신중년 열정 프로젝트
50 플러스 나도 PD다.
행복한 응접실 김사은입니다에서는 시민 여러분이 직접 만드는 퍼블릭 액세스를 펼치고 있습니다. 퍼블릭 액세스, 수동적인 시청자가 능동적인 생산자로 변신하는 대중 참여형 방송인데요. 50 플러스 나도 PD다, 50대 이상으로 구성된 라디오 커뮤니티 회원들이 만들어가는 시간입니다. 우리 주변에 훈훈하고 아기자기한 이야기들을 모아서 생생하게 전해드립니다. 자, 오늘도 스튜디오에 두 분의 50 플러스 라디오 커뮤니티 회원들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전주시 평생학습 50 플러스 라디오 2기 샤라라 플러스 팀의 장미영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전주시 평생학습 50 플러스 라디오 2기 샤라라 플러스 팀의 이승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다자녀 가정이라고 할 수 있는 이 다문화 가정의 엄마 그리고 그 입학한 자녀를 만나봤습니다.
아.